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중국 난리가 났으며 시진핑 뇌수술 받았다. 현재 상하이 줄폐업 터져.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자나깨나 반중 친미, 자나깨나 천멸 중공. 중국 시진핑 집권한 이후에 중국 지금 최악의 경제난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돼야 하는지, 트럼프 대통령 사 년 동안 중국 공산당 무역전쟁으로 그야말로 박살을 냈었지요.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열차게 멸공. 중국 시진핑 최근 뇌수술 받았다. 일파 만파 파장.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지난 팔월 베트남을 방문해 또롬 베트남 신임 공산당 서기장 겸 국가주석과 만난 이후 베트남 통신사가 관련된 충격적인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진에서 시진핑의 머리 후두부 일부가 탈모된 것입니다. 이를 두고 최, 최근 시진핑 주석이 뇌수술을 받은 것이라는 의혹이 우후죽순으로 터져나오고 있으며 친중국계 커뮤니티와 또한 친중국계 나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의학적 배경을 가진 시사평론가 탕징 위안은 원견 괴평 프로그램에서 시진핑의 후두부에 약 오 센티미터 길이의 수술 자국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확신을 했습니다. 그는 이 자국이, 그는 이 자국이 최소 침습 수술에 의한 것으로 보이며 신경 내비게이션을 활용한 천자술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수술은 주로 두개골 내에 출혈을 제거하거나 뇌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탕징 위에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산둥대학 치료병원에서 칠십이 세 남성이 우측 뇌출혈을 겪었고 신경 내비게이션을 사용한 천자 수술을 통해 성공적으로 치료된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시진핑의 수술도 이와 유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의 오른쪽 후두부에 작은 절개창이 있는 것은 다른 최소 침습 신경외과 수술과 수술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시진핑의 헤어라인에는 뚜렷한 흉터가 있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탕징 위에는 과거 시진핑이 중풍을 겪었다는 소문도 있었고 그의 최근 탈모와 흉터를 고려할 때 뇌수술이 최근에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시간이 지났다면 머리카락이 자라 흉터가 눈에 띄지 않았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베트남 관영 언론에서 공개한 충격적인 사진에서는 시진핑의 오른쪽 후두부를 명확히 볼 수 있었지만 중국 매체에서는 이를 볼 수 없었습니다. 지금 수많은 네티즌들이 시진핑이 낡은 구두를 신고 있고 수술 후 부은 발로 인해 새 구두를 신을 수 없, 없었을 가능성이, 가능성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계속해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의 걸음걸이가 불안정해 보였다는 지적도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시사평론가 명공인은 시진핑이 최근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중국 정부가 이를 숨기려 했지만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것을 폭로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시진핑의 중풍 증거가 클로즈업 사진에 노출될까봐 방송을 피했지만 베트남에서 찍힌 충격 사진이 이를 드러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독일에 거주하는 중국 문제 전문가 우원신은 중국이 지도자의 건강 상태를 철저히 기밀로 다루는 전형적인 독재 체제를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시진핑이 뇌졸중을 겪고 긴급 수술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특히 만약 시진핑이 즉각 치료를 받지 못했다면 생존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시진핑은 과거에도 자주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는데 그가 모습을 감출 때마다 다양한 소문이 퍼져왔습니다. 이번에도 시진핑이 삼 주간 모습을 감추자 그의 건강 상태와 관련된 여러 추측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시진핑의 독재적인 통치 방식으로 인해 중국 정치 상황의 투명성이 부족해지면서 그의 잠적이 큰 논란을 불러일으킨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시진핑의 권력 집중은 그가 잠시 사라질 때마다 불길한 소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내부의 정치적 긴장감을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치 체제의 불안, 불안정성과 함께 시진핑의 권력 집중이 초래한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재 이 소식은 중국 웨이보를 통해 중국 에스엔에스를 강타하고 있는데 또 다른 쪽에서는 그러한 글들을 삭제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수도 상하이 백화점 줄폐업 터져. 중국 제일의 경제 도시라고 불리는 상하이의 상권이 위축되면서 중국 경제의 하락세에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한 네티즌이 촬영한 동영상에 따르면 과거 부유한 사람들이 찾던 상하이의 라오와이 거리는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불빛은 켜져 있지만 많은 상점들이 영업을 하지 않아 을씨스러운, 을씨년스러운 모습이, 모습을 자아냈습니다. 문을 연 술집도 손님이 거의 없고 인적이 끊겼습니다. 일부 유명 백화점들은 경제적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문을 닫고 있으며 일본의 대형 체인점인 이세탄 백화점은 백사십 년 가까운 역사를 가지고 있었으나 상하이 난징 시루에 위치한 지점은 지난달 삼십 일, 삼십 일에 마지막, 마지막 영업을 끝으로 이십칠 년간의 운영을 마쳤습니다. 이날 다른 이, 이날 많은 단골들이 비를 무릅쓰고 백화점을 방문해 마지막 순간을 기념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백화점 내부에는 그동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게시되었으며 오후 여섯 시에는 일본인 매니저와 직원들이 줄을 서서 고객들에게 중국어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세탄이 중국 시장에 진출했을 때 중국인들은 세계 유명 브랜드에 대해 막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중 메이롱진 이세탄은 상하이 최고급 브랜드의 중심지였습니다. 일 층 화장품 코너에서는 중산층 화이트칼라 여성들의 수요를 충족시키는 이천 위엔짜리 화장품이 판매되었고, 이세탄의 유럽풍 건축 디자인과 칠 층 높이의 아트리움은 천구백구십 년대 상하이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한때 전성기를 누렸던 이세탄은 상하이와 텐진의 열 개의 매장을 운영하기도 했지만 중국 경제의 하락과 함께 이세탄도 경영의 어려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네티즌이 촬영한 영상에 따르면 메이롱진 이세탄은 문을 닫기 몇 달 전부터 이미 손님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과거 인기를 끌었던 일본 아이스크림 가게도 줄을 서는 사람들이 예전만큼 많지 않았습니다. 이세탄의 아시아 지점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등에도 있지만 유독 중국에서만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선양 지점이 문을 닫았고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청두 지점도 폐점했으며 이어 상하이 이세탄도 문을 닫았습니다. 중국 전 지역에서 이 줄 폐업이 터진 것입니다. 특히나 상하이의 줄 폐업은 매우 충격적이라는 것이 현지인들의 반응입니다. 일본 백화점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상하이 이세탄이 처음은 아닙니다. 타카시마야도 이천십구 년에 상하이 플래그십 스토어의 문을 닫았습니다. 일본계 백화점은 부유층들과 중산층을 주요 고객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중국의 중산층 소비자들은 가성비 높은 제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본 브랜드의 품질과 서비스는 과거 중산층이 가장 신뢰하던 가치였으나 이제 중국 내의 중산층들은 천 위안을 지출하는 것도 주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세이도, 카우, 피앤지, 에스케이투와 같은 일본 화장품 브랜드의 중국 시장 실적은 매우 부진했습니다. 카오는 연간 순수익이 사십구 퍼센트 감소했고 피앤지와 에스케이투의 중화권 매출은 삼십사 퍼센트 감소하는 등 대부분의 화장품 브랜드들, 브랜드들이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세탄이 문을 닫은 후 이세탄이 위치했던 상하이 메이롱진 플라자도 폐업을 선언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최소 서른다섯 개의 대형 백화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유나이티드 리테일 리서치 센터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때 <clears throat> 유명했던 태평양 백화점, 이온, 파크, 파크슨 등 전국 스물한 개 백화점, 백화점이 지난해에 폐점, 폐점을 했습니다. 한때 상하이의 금융타운에 위치한 오성급 호텔의 인기 레스토랑, 레스토랑도 현재는 인적이 뚝 끊겼습니다. 이는 금융 종사자들의 고임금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도시의 요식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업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상하이와 베이징과 같은 도시는 생활비와 고용 압박이 높은 가운데 소비 하락을 겪으면서 음식, 오락, 관광 등의 소비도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현직 변호사라, 현직 변호사라고 자신을 소개한 웨이보 네티즌 워킹 우링링은 상하이 출장을 다녀온 후 상하이가 더 이상 번영하지 않고 쇠퇴의 모습이 두드러졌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삼, 사 년 전만 해도 상하이의 경제가 활발했고 기업가들은 야심차고 열정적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변호사는 상장거래, 인수합병 등을 처리했지만 요즘은 파산이나 청산 업무를 주로 담당한다고 그녀는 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